성령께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실까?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자와 성령 충만하지 않는 삶을 사는 자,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과 성령 충만하지 않은 상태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 그 예화를 몇 가지로 드렸습니다. 차로 예화를 드렸고 지난주에는 전기톱으로 예화를 드렸습니다. 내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내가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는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 볼 수 있느냐? 내가 지금 기쁘고 행복한가? 성령 충만하면 기쁘고, 성령 충만하면 행복하고, 성령 충만하면 그냥 괜히 그냥 히히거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냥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성령 충만해 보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그냥 좋은 거예요. 오늘 새성전에서 의자를 닦는 그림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림으로 봐도 사진으로 봐도 성령 충만함이 보여요. 인상 찡그리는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현장에서 그랬었습니까, 장로님? 예? 예, 그렇다네요. 아주 깊은 감동을 받은 표정으로 그냥 지그시 눈을 감으셨어요. 예. 성령 충만하기 때문에 달려갈 수 있는 거고요. 그 일을 함으로 오히려 기쁨이 생기고 행복이 생기는, 이게 성령 충만함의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습니다. 예. 어렵습니다라고 대답을 한 명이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신앙생활이 때로는 쉽고 때로는 어려워요. 왜냐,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냐면 우리가 성령 충만함이 계속 유지되면 좋은데 성령 충만하지 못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가 애써야 됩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놔주시기는 했지만은, 그리고 우리를 키워주시긴 하지만은 내가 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요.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매일매일 힘쓰고 애쓰고 전쟁터 나온 군사처럼 내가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힘쓰고 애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는데 특별히 무슨 일을 하시면서 도우시느냐? 크게 두 가지로 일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교회를 도우시면서 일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교회된 개개인을 도우시면서 일을 하십니다. 오늘은 교회된 개개인을 어떻게 도우시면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시간 되는 데까지 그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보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이 말을 듣는 대상이 누구냐면은 제자들입니다. 아직 성령님이 오시지 않은 상태에서 제자들에게 말하는 건데, 너희들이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은 너희들의 근본적인 본분을 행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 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너희들이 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하나님의 일을 준행도 하지도 못한다는 거지요. 역으로 성령을 너희들이 받으면 또한 충만하면 너희들의 본분을 온전히 감당하면서 나의 제자로서의, 나의 증인으로서의 분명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가르친다라는 것은요, 문자적으로 그냥 가르치는 거예요. 선생님이 제자에게 새로운 지식을 가르쳐 주시잖아요. 선생님이 제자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은 제자보다 선생님이 많은 것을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더 훌륭하시다라는 거예요. 제자보다 선생님이 더 크다라는 거지요. 큰 분이 작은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하시고 전지하시며 전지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에 나눴어요. 성령 하나님은 어디를 가든지 늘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가르치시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령 세례 받은 사람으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를 성령 충만할 때 알게 돼요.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기 때문에 성령 충만할 때 이거를 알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뭐의 씨름이느냐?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하지 않고 있는가? 해야 될 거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가? 이거예요. 죄가 무엇입니까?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는 게 죄이지요. 해야 되는 것을 하지 않는 게 죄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줄 때도 613가지 가운데 하지 말라가 몇 개이지요? 365개입니다. 꼭 해라가 몇 가지입니까? 248가지이지요. 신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참 그 적용이 참 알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엄마들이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때 하라는 말을 더 많이 합니까? 하지 말라는 말을 더 많이 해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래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마, 공부하지 마. 그거는 아마 안 돼. 하지마 소리를 많이 해요. 왜입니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속에 죄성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하라는 말보다 하지 말라는 말을 더 많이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도 그래요. 성경에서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혹시 하고 있지는 않는지 365일 1년 내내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해야 되는 것, 이것도 역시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뼈마디가 뼈가 몇 개이지요? 270개인데 가장 왕성할 때가 248개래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벅차지만 해야 된다라는 성령의 가르침이 있을 때 하도록 온몸을 다해 힘쓰고 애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할 수 있어요. 그거를 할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하지 말아야 될지, 내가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내가 애쓰고 노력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그냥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해버리고 말고요. 해야 될 것을 하지 않는 그러한 룰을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무엇을 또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느냐? 우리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나의 삶의 방향을 바꿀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이 빌립은 영혼 구원에 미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3절에 가가지고 가사로 데려가라고 명령을 하시지요. 가사는 어디 곳입니까? 광야입니다. 사람이 다니는 곳이 아니에요. 전도를 하려면 사람이 많은 곳에 가야 되는데 왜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라고 했을까? 그렇지만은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기 때문에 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누가 있었습니까? 간다게와 국고를 맡은 내시가 있었어요. 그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로 인하여 기록은 없지만은 그로 인하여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았겠어요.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정하면은요, 누구를 구원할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지 성령께서 가르쳐 주셔요. 저는 이것을 하루에 한 번 이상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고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궁극적인 이유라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은 이 땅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살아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영혼 구원에 여러분이 최고의 관심과 모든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고정할 때에 직접적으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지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실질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역사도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 가운데 정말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했는데 그렇게 되었다라고 간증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얼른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학생회 때 부회장님이 수련회 준비하느냐고 시험 공부를 못했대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한테 가서 전도사님 내가 시험 공부를 못했는데 어떡하지요? 근데 이 말씀을 했나 봐요. 제가 직접 들었거든요. 그때 어렸을 때였지만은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다 가르쳐 주신다. 그래가지고 <laughs> 정말 기도를 했대요. 근데요, 정말 저보다 누나죠, 부회장님. 그 누나가 간증한 거예요. 답안지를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요, 누가 연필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지우는 것 같이 흔적이 있더래. 예. 그래가지고 그것만 그대로 했대. 이렇게 다 사지선다형이니까. 98점 맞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렇다고 오늘 학생들이요, 아, 오늘부터 공부하지 말자. 이 말씀만 잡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니 모든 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 물론 이런 경우는 극히 일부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코끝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된지라 우리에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주셨기 때문에 아주 특별한 경우만 이렇게 하시지, 대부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러한 판단 능력을 통해서 성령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지요. 무엇보다 궁극적으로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것을 그냥 알게 돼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전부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생 복락 누리게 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되어야 해요. 성령 충만할 때 이것을 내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지요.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뿐만 아니라 생각나게 하신다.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는 말과 기억한다는 말과는 조금 다릅니다. 대부분 지식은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지식에서 머뭅니다. 기억날 때, 생각날 때 행동으로 나타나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었다고 해서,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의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생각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여러분 삶 자체가 성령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남과 더불어서 또 생각나는 게 바로 뭐냐면 나의 죄가 생각이 나요. 나도 미처 알지 못했던 죄가 막 드러나는 거예요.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복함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그 죄에서 눌림당하지 아니하고 그냥 기뻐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나는 성령님을 초대하셔서 이날 저녁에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생각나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요한복음 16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성령님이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이 책망이라는 말 속에는 따라합니다. 사랑이 포함되어 있다. 책망이라는 말 속에는요, 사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책망이라는 것은 알렌코라는 미래형입니다. 알렌코세이. 즉 이것은 미래형이라는 것은 책망은 계속된다는 거예요. 계속된다는 거예요. 이 알렌코세이의 뜻이 뭐냐면은요, 잘못을 꾸짖다라는 말도 있지만은 죄를 깨닫게 한다, 잘못된 것을 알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속에 죄성이 있어서 나는 언제든지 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정직하게 인정해야만이 돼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래? 네가 그렇게 나쁜 놈이었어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백을 신앙의 고백으로 받아들였던 주님, 그 앞에 우리는 내가 혹시 나의 삶 가운데 어떤 죄가 있는지 이것을 우리는 계속하여 진단하고 또 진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날 저녁에 생각나는 성령님의 역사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죄인임을 한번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알 수 없는 기쁨, 달콤함이 여러분에게 느껴질 거예요.
이 죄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교통을 끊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면서 내가 매일 내 속에 있는 죄성을, 죄인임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성령 충만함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죄 속에서 우리가 갇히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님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연약한다라는 것은요, 잘못 구한다라는 거예요. 엉뚱한 것을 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한다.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응답받을 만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이 두 분이 계세요. 첫 번째로는 따라합니다. 예수님. 그리고 두 번째가 성령님. Encounter 할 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이 두 분이 기도를 하시는데 기도의 양상이 좀 달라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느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따라합니다. 대언해 주신다. 대언해 주신다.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는 우리가 알고 알고 모르는 죄를 계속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에 사탄 마귀는요, 참소를 해요. 하나님 보십시오. 김 목사 저렇게 설교하고 뭐 노숙인 사역하고 뭐 한다고 하지만은요, 저렇게 죄졌어요. 저렇게 또 미워하고요, 또 입술로 죄졌어요. 그러니까 저 김 목사가 기도하는 거 들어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라고 하나님께 참소를 합니다. 그 참소 내용은 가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제가 지은 죄예요. 그때 주님께서 맞습니다. 김 목사가 저런 마음의 죄, 저런 삶의 죄 지은 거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2000년 전에 저 김 목사를 위해서 죽은 겁니다 라고 우리를 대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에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만일 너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롭기 때문에, 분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믿을 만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어떻게 하신다고 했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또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겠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자백하라는 죄는 이미 용서된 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이미 우리의 모든 죄는 다 용서받았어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고백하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이미 해결된 죄를 우리가 또 지었기 때문에 그거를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장에 가서 요한일서 2장 1절에 말씀을 하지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쓴 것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를 위해 죽었기 때문에 네가 혹시 반복될 죄를 범했으면은 그거를 인정을 하고 자백만 해라. 그러면 이미 용서된 거 내가 확실하게 다시 알려줄 것이고 네가 의로운 자라는 것을 또한 내가 알려줄게. 이것을 쓴 것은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 쓴 거다. 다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문맥상으로 볼 때는 말씀이 여기서 끝나야 되지요. 그렇잖아요. 근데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나머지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내가 예수님을 믿고 때로는 성령 충만해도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앞에 분명히 죄를 자백하면은 미쁘신 분께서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하신다라고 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죄를 범하면 안 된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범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한 대언자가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언 기도를 해주시겠다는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은 곧 내가 어떠한 죄를 범했을 때에, 반복되는 죄를 범했을 때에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속히 속히 자백하라는 얘기예요. 내놓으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왜요? 바로 나의 대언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신앙생활하기까지 죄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지었습니까? 아니, 신앙생활 하면서도 죄가 현저히 줄어들기는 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짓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내 마음에 미움이 생기고요, 분노가 일어나고요, 여전히 죄 가운데 노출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때 마귀가 유혹을 하지요. 하지만 의로우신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내가 저를 위해서 내가 대신 죽은 겁니다.
라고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해졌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만일 우리가 실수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변호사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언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이, 그러면 이제 맘 놓고 죄져도 되겠네. 이거는 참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그거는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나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죄는요, 나쁜 거예요. 나도 망하고 가족도 망하고 다 망하게 만들어요. 그러므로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는 부단히도 애를 써야 합니다. 할렐루야. 보이는 죄든 보이지 않는 죄든 이 죄는 하나님과의 교통을 끊어버리게 하기 때문에 짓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되고요. 혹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나의 대언자 되신 예수님을 기억을 하고 다시는 반복되는 죄를 범치 않겠노라 내 스스로에게 결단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좀 다른 양상으로 기도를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여전히 죄성이 있기 때문에, 타락한 죄성이 있기 때문에 정욕을 위하여 잘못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성령님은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도록 중보기도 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저녁에 가다가 로또 복권 살 건데요. 1등 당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도 쓸데가 많고 여러모로 쓸데가 많거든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저. 그러니까 제가 오늘 갈 때 딴 것도 아니고 딱 하나만 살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첨되도록, 1등으로 당첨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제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는 탄식으로 기도를 하신 겁니다. 하나님, 저 김 목사 기도 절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몸이 약간 망가져 있고 물질도 간당간당하니까 저렇게 헌신하는 거지 제 조금 돈 있으면 마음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적당히 아프게 하고 물질도 간당간당하게 하고 때로는 애 등록금 때문에 막 그냥 고민하게 하고 이렇게 해야 제가 지금처럼 그나마 진실하게 목회하니까 절대로 들어주시면 안 됩니다. 라고 성령 하나님이 탄식으로 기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서운하지만 이것이 저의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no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안 돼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래, 여기 있어만이 응답이 아니라 안 돼, 절대로 안 돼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부엌에서 여러분이 요리를 하고 있는데 그 부엌칼이 그냥 막 잘 들으니까 그걸 달라고 하면은 정말로 진심 어린 눈빛으로 여러분을 쳐다보면서 그 부엌칼 좀 나 좀 주세요 하면은 엄마 줘, 안 줘? 절대 안 주지요. 주는 것은 사랑이 아니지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함으로 잘못 구할 때에 절대로 그것이 응답되지 않도록 우리를 돕는 기도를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욥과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성령님의 기도로 인하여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욥처럼 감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나의 성령 충만함을 유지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고 그거를 오히려 감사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고난으로 보여지지 아니하고 변장된 축복으로 보여지게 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아멘. 성령님은 무슨 일을 하시느냐? 따라합니다. 능력을 주신다. 능력을 주신다. 기독교가 능력은 아닙니다. 그러나 능력이 기독교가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성령 충만하면 반드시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물론 이 능력은 섬김입니다. 십자가입니다. 또 말씀처럼 우리가 온전한 근본적인 사명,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으로 권세와 능력을 받아야만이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실 때 나는 할 수 없지만 하게 되는 능력을 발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데 어느 날 보니까 사랑을 하고 있어요. 내 성격으로 볼 때는 절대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를 용서하고 있어요. 이것이 성령 충만할 때 주어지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면은요, 사랑의 능력이 생깁니다. 따라합니다. 사랑의 능력. 즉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 충만하면 따라합니다. 물질의 능력. 물질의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많고 적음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있음으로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 물질을 정복하며 나간다는 거예요. 재정을 왕처럼 사용한다는 거예요. 왕처럼.
그리고 섬김의 능력을 하나님 주시고요. 또 전도의 능력도 성령 충만할 때 역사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이 능력이 있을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쉬워져요. 내 상황과 환경과 관계없이 그냥 기쁘고 행복합니다. 소망 가운데 즐거움이 있게 되어져요. 성령님은 내 안에 하시는 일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부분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능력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날 저녁에 나의 삶을 만지시고 내 마음을 만져주시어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이날 저녁에 성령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다 받게 되어지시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